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지금 페리에서 난리가 났어요. 기적 울리고 뿡뿡 하면서 "야, 니 보트 뭐 하는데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" 하다가 어어어 하다가 꽝 박았어요. 이거 몇 대 몇일까요? 한번 알아보시죠. 이 충방에서 15조 crossing situation에서 유지선과 피항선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보트는 유지선일까요? 피항선일까요? 이 보트는 유지선이에요. 그래서 가는 길 쭉 계속 가야 돼요. 하지만 페리가 잘못한 거예요. 페리는 이 보트를 봤을 때 선속을 줄이고 이 보트 선 밑쪽으로 passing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 보면 crossing situation, give way vessel. 이 give way vessel은 페리예요. 그리고 stand on vessel, 요거는 보트예요. 만약에 요렇게 crossing이 될 것 같다. 그러면 무조건 give way vessel, 페리는 그 유지선의 뒷공무니로 가야 됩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